늘 행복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자주 변해야 한다. 흠없는 조약돌보다는 흠있는 금강석이 더 낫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아무 도전을 하지 않는 사람보다 여러 도전을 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낫다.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실수를 부끄러워하면 그것이 추위가 된다. 모든 사람은 실수를 통해 삶의 방향이 정해지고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과정이다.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 보석은 마찰이 없이는 가공될 수가 없다. 마찬가지로 사람은 시련이 없이는 완벽한 사람이 될 수가 없다. 모든 것이 저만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나 원한다고 모든 이가 그것을 볼 수는 없다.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 말고 자기보다 못한 자를 벗으로 삼지 말라. 세 명이 길을 가면 그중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다. 누구든 함부로 볼 사람 없고 어느 한 부분 뛰난 부분이 있다. 진정한 앎은 자신이 얼마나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고 자신이 모르는 것을 공부하여 계속 채워 나가야 한다. 좋아하는 직업을 택하면 평생 하루도 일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계속 발전시켜라. 발전하지 않는 한 주변 환경도 더 나아질 수는 없다. 교묘한 말과 간사한 외모는 진정한 어진과는 거리가 먼 것이니라. 내가 지킬 수 없는 말은 누구에게도 하지 말라. 인도의 한 어머니가 어린아이와 함께 간디를 찾아갔다.
선생님, 저희 아이에게 설탕을 좀 적게 먹으라고 타일러 주세요. 저희 아이가 선생님을 매우 존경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따를 것 같습니다.
간디는 잠시 생각하더니 3주 후에 다시 오면 그때 말해주겠노라고 답하고 두 모자를 그냥 돌려보냈다. 어머니는 좀 의아했지만 3주 후에 다시 간디를 찾아가 같은 부탁을 했다. 그때서야 간디는
얘야, 설탕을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롭단다. 설탕을 좀 줄이거라.
하고 말했다. 의아스럽게 생각하는 아이 어머니에게 간디가 이렇게 말했다.
사실은 저도 설탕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3주 정도 시간을 들여 줄일 수 있는가를 시험 삼아 해보았는데 설탕을 줄일 수 있어서 오늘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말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행동과 실천이 어렵지. 옳은 말을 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다. 훈수는 누구나 쉽게 둘 수 있다. 결과에 책임지지 않는 훈수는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어려운 일이 아니다. 반복하는 습관에만 기적이 찾아온다. 자기가 싫은 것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라. 그렇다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존경할 것이다. 좋은 사람을 보면 그를 본보기로 삼아 모방하려 노력하고 나쁜 사람을 보면 내게도 그런 흠이 있나 찾아보라. 또한 남에게 받은 상처는 빨리 잊어라. 그러나 남에게 도움받은 일은 절대로 잊지 마라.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작은 일을 참지 못하면 큰 일을 망칠 수 있다. 상처는 정의로 갚고 은혜는 은혜로 갚아라. 예절의 법칙을 제대로 알지 않고서는 인격을 쌓는 것은 불가능하다. 가지를 잘 쳐주고 받침대로 받쳐준 나무는 곱게 잘 자라지만 내버려둔 나무는 아무렇게나 잘난다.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여서 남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말을 잘 받아들이고 고치는 사람은 그만큼 발전한다. 사람이 돈과 지위를 얻었을 때는 품격을 지키기 쉽다. 하지만 불우하고 역경에 처했을 때 그 품격이 시들지 않고 보존되어 있는 사람이 참된 품격의 사람이다. 그러므로 불행한 환경에 처했을 때일수록 처신을 잘해야 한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